이거는 우리 꽃등심 5인 가족 먹기에 가성비 좋아서 샀고요. 그 다음에 찰현미, 그 다음에 이거는 병아리콩이 마치 많이 갈 때마다 항상 살 때 고민했었는데 병아리콩
작게 나왔을 땐 좀 비싸서 못 샀는데 지금 좀 크게 나오니까 좀 가성비 괜찮아서.
샀고, 그다음에 깐 메추리알은 단백질 많이 먹어야 되니까 이거 샀고, 우리 이거는 겨울철 냄새 나는데 냄새 없애줘야 되고, 로메인은 정말 코스트코에서 많이 사는 거죠. 그리고 김, 그다음에 위생백, 그다음에 또 귤, 그리고 코스트코는 무농약 버섯이 많잖아요. 그래서 무농약도 샀고, 그다음에 이거는 샐러드나 우리 샐러드나 스파게티 먹을 때, 그다음에 시그램은 다른 탄산도 많이 세일했는데 이게 어쨌든 가성비 제일 좋고 탄산이 제일 많이 들어서 시그램을 강력 추천해요. 시그램은 다른 데보다 여기서 하는 게 좀 나을 것 같고요. 아, 이거는 정말 괜찮은 게 이게 미역을 씻어야 되는 게 항상 골치 아팠는데 이게 씻은 거에 비해서도 가격이 별 차이 안 나요. 그래서 이거 꼭 추천, 강력 추천하고, 그다음에 아몬드도 저희가 크게 대용량으로 먹는 것보다 이렇게 슬라이스 된 걸 먹었을 때 샐러드에 먹기 좋아서 샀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으니까 짬뽕 우리 시켜 먹는 대신 한번 샀고, 그다음에 이 바지락살도 소분해서 넣어서 먹으려고 샀고, 그다음에 이것도 김치찌개나 우리 구이할 때 먹으려고 샀고, 소고기도 갈아 놓은 거는 진짜 많이 여기저기 쓰거든요. 그래서 이거 스파게티에 먹을 때나 아니면 고추장찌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소분해서 넣어놓으면 진짜 오래오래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오랜만에 이거 돈육 고추장 불고기, 항상 소불고기 사다가 이번에는 고추장 불고기 사봤고요. 그다음에 잼도 본본 잼이랑 이거 있는데 그냥 이게 좀 더 딸기 분량이 많아서 딸기 55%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샀고요. 그리고 저희가 샴페인이랑 와인을 좋아해서 이거는 그냥 가성비, 이건 조금 좋은 거 산 거고요. 저희가 와인을 많이 마셔서. 그다음에 이거는 리오하라고 이게 좋은 종인데 이게 좀 싸게 팔더라고요. 7,000원에. 그래서 7,000원대에 팔아서 이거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가슴살은 우리 샐러드. 파프리카는 강력 추천. 파프리카는 진짜 제일 제일 싸고 가성비 좋아요. 그 다음에 유기농 샐러리, 이것도 가성비 좋고요. 항상 제가 코스트코 갈 때 사는 거고, 깻잎도 친환경 깻잎. 깻잎에 특히 농약이 많아서 친환경 깻잎이 좋고요. 야채 같이 넣어서 먹을 때 좋고, 이것도 슈림프도 많이 쓰죠? 많이 먹잖아요. 여기까지 이렇게 사봤어요.